자, 에이비랑 에이씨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있대요. 에이비랑 에이씨가 같다.
네.
자, 그러면 대충 그려봅시다.
A, C, 알파, 베타, 베타.
A, B, C, A 쪽 알파, 여기가 베타, 여기도 베타. 알파 플러스 이 베타는
백팔십, 이 파이.
파이가 될 수밖에 없다.
예, 파이.
아이, 부끄러워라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이 파이라니. 자, 그러면 탄젠트 뭐 물어봤어? 뭐가 나와 있어?
알파 플러스 베타
알파 플러스 베타.
여기 얼마라고?
마이너스
이거 다 라고 줬습니다. 그때 탄젠트 알파를 물어봤단 말이죠.
혹시 파이너스, 파이 마이너스 베타인가요?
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예요? 어? 잠깐. 알파를 물어봤다고?
네.
알파를 물어봤다고? 그럼 배가 공식 써야 돼?
아, 그럼
그럼 탄젠트 이 알파 플러스 이 베타는 배가 공식 적용해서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의 제곱 분의 이 곱하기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라 할 수 있습니까?
한, 알,
네.
되죠?
네,
잠깐만. 딴 거 찾고 하는 게 낫나? 그냥 해보자. 그럼 일 빼기 사분의 구인가요?
네,
분의 마이너스 삼인가요? 두 배 했으니까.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오 분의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죠.
네.
그래서 오분의 십인가요?
오분의 십이.
이렇게. 자, 그렇다면 <clears throat> 음, 얘를 세타원이라 쓸게. 얘를 세타투라고 하자.
네.
그러면 탄젠트 알파는 뭐죠?
세타 원 빼기 세타 투.
세타 빼기 세타.
뭐 이거다라는 뜻밖에 안 되지 뭐.
네,
그러면 이거는 탄젠트 왜 이렇게 쓰고 있지 내가? 그걸 모르겠네. 세타원 빼기 그냥 파이다 이 말 아니에요?
네.
그럼 얘는 마이너스 어, 마이너스 그냥 주기가 파이니까 그냥 탄젠트 세타원과 같다 이 말이겠네?
네, 네.
탄젠트 세타원이 뭐라고?
오분의
이번에 십이.
이거래. 어, 이거죠.
육.
됐나?